안녕하세요, 넝쿨입니다. 오늘은 지금 케이스를 교체를 해보려고 해요. 현재 수력발전기는 잘 돌아가고 있고, 네, 압력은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케이스를 다 해놨고요. 이렇게 물이 튀죠. 그래서 케이스를 큰 걸로 해서 교체 작업을 해볼 겁니다.
일단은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케이스가 전에 있던 거는 이만하고 사이즈 크기 비교되나요? 크기 많이 커졌죠? 그래서 실험을 해볼게요. 에어 차는 거를 찾았어요. 노즐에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서 발전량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짜잔, 짜잔, 짜잔. 자, 지금 스위치는 다 꺼놨고요. 볼게요. 자, 스위치 놓고. 자, 전압이 안정적으로 뜨죠.
자, 이제 저는 찾아갈 거예요. 전력을. 자, 오늘은 160W까지 끌어올렸는데, 이제 다음에는 이제 또 200을 향해서 또 업그레이드를 해보겠습니다. 170. 자, 발전기는 이제 계속 저렇게 또 돌려놓고 업그레이드를 또 했으니까 이제 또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겠죠. 다음 시간에 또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